안녕하세요. 요정이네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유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예, 오늘도 오후 늦게 키핑장에 한번 와봤는데요. 어, 지금 제 키핑장에 한번 이렇게 비춰봅니다. 보니까 하엽이 좀 있습니다. 하엽 정리도 좀 해야 되겠고요. 어, 올해는 음, 좀 날씨가 많이 덥고 비도 많이 오고 그런다 하니 우리 다육 생활 하시는 다육마님들 좀 특별한 관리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 관리 들어갈 거 뭐 있습니까? 그죠? 어, 살균 살충 그 방제 기간에는 방제를 반드시 해주시면 되겠고요. 또 통풍 잘 하시면 되겠고, 어, 채광망 역시 잘 해주셔야 되겠죠. 깍지는 어, 통풍이 잘 안 되고 물이 너무 마를 때 깍지도 옵니다. 무릎병 물을 많이 줘서도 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흙 속에서 균이 있어 가지고 무릎병도 오는 수도 있고요. 우리가 분갈이를 할 적에 뿌리에 어, 이상이 있다든지 뿌리에서 음, 병균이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분갈이를 했을 경우, 그럴 때는 여름이 되면은 확실하게 표가 납니다. 무릎병이 온다든지 깍지가 온다든지 여러 가지 오고 있어요. 어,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도대체? 뭡니까? 지금 시작도 안 했는데 이게 왜 이래요? 정말로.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방제를 해야 될 것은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이고, 한참 뭐라 뭐라 뭐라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우리 집 병아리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뭔 말을 어떻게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참말로 가다가 한 번씩 이렇게 옆길로 새면은 제가 뭔 이야기를 했는지 잘 몰라요. <laughs> 자, 뭐 별게 있습니까? 우리 다 생활 하는데 어, 방제 잘 해주시라는 거. 그리고 어, 적절하게 햇빛도 봐야 되겠지만 차광망을 잘 하셔야 되겠죠. 여름에 어, 차광망 잘 안 해주시면은 다육이 화상 입어요. 또 유월, 칠월 달, 막 팔월 달 되면 탄저도 오더라고요. 차광도 반드시 중요하고요. 통풍도 잘 해주셔야 되겠고, 여름에 장마철이 되면은 어, 우리나라는 고온 가습으로 인해서 또 우리 애들이 많이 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가습 또 좀 조심하시고요. 예, 그러면은 음, 좀 무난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특별히 올해는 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 은근슬쩍 지금 고민됩니다. 저, 어, 제 같은 경우는 키핑장이지만 키핑장에도 비가 많이 오고 하면 습해요. 아무리 통풍이 되도록 위에서 환풍기가 돌아가고 선풍기가 돌아가고 이래 하지만 그래도 조금 좀 습합니다. 그 아파트 베란다에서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이런 얘기 안 해도 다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어, 선풍기 필수겠죠.
선풍기는 필수고요. 네, 창문 비가 안 올 때는 반드시 열어 주셔야 되겠죠. 예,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어, 다육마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다육마님들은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는데 지금 막 어, 다육생활 시작하신 분들 혹여나 어, 또 까먹고 잊어버리고 그냥 넘어갈까봐 제가 한 번 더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겁니다. 예, 어, 지금 아직은 제가 키우는 다육이가 깍지는 없는데요. 깍지도 여름에 어, 칠월달, 팔월달 되면 깍지도 막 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깍지는 통풍이 안 된다든지 또 어, 지금 물이 너무 말랐을 때도 지금 깍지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는 여름에도 한 달에 한 번꼴은 가장자리로 인해 가지고 어, 물을 주셔야 돼요. 너무 메말라 가지고 그렇게 키우면 이 애들이 어, 성장을 하다가 어, 멈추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적절하게 물을 통 안 주는 건 아니고 팔월달, 칠월달은 한 달에 한 번꼴은 날씨 좋은 날 봐가면서 물 주셔야 돼요. 네, 잠시만요. 손님 오셨어요. 지금 두 번이나 끊쳤습니다. 영상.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지금 오늘 또, 음, 한번 왔더니, 어, 제가 키우고 있는, 어, 코노 이런 애들이 지금 탈피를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탈, 코노에 대해서 제가 제 나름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키우고 있는 코노는 어떤 것이 있나, 또 어떻게 얼마만큼 키우고 있나, 많은, 얼마 많은 양이 있나, 그걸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코노를 한번 보여드리고 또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다육마님들, 우리 다육생활 하시려면은 첫째는 건강이 최고니까는요. 건강 일 순위로 하시고 우리 다육생활 즐겁게 하기로 해요. 안녕히 계세요. 반갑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